반갑습니다. 땡초입니다. 오늘이 사월 십삼일. 오늘은 토종벌이 아니고, 아이고, 천마 캐러 왔습니다. 아, 여기 간벌된 산. 산 주변에 천마인데 귀하디 귀합니다. 올해는 비가 와서 그런지 올해는 천마가 더 귀한 것 같습니다. 천마가 작년에 비해서 개체도 작고, 어, 양도 작고, 이렇게 싹대도 아직 손톱만큼 올라와 있습니다. 자, 귀하디 귀한 천마 한번 보십시오. 이게 천마. 자, 여기도 이렇게 천마, 천마, 저기도 천마. 어, 이 주변에 지금 찾으면은 몇 개가 더 보일 것 같은데, 이게 천마가 엄청 귀합니다. 이런 참나무 그루터기 여기 밑에서 자생하는 거라 이게, 이게 많이 귀합니다. 이게 많이 귀한 정도가 아니고 엄청 귀합니다. 엄청. 이게 특유의 그 오줌 냄새 때문에 많이 싫어, 싫어들 하시는데 이게 건강에 좋기 때문에 엄청 좋아하십니다. 아, 여기도 손톱만한 것도 하나 보이고. 아, 또 계속 영상 이어가겠습니다. 아, 다 여기 있으면 한 대략 한 십 킬로미터, 십 킬로미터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 완전 대박 만났습니다. 네. 이게 굵기가 좋아가지고 이런 건 한 세 개씩, 세 개에 일 킬로그램 정도, 네 개에 일 킬로그램 정도 되기 때문에 한 십 킬로그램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작은 밭자리에서 이 정도 양이 나왔습니다. 아, 대박입니다. 또 계속 영상 이어가면서 쭉 산행할 거니까 계속 이어가서, 이어가면서 영상 다시 찍겠습니다. 천마는 이렇게 썩은 참나무를 이렇게 넣고 캔 자리에는, 어, 천마 이게, 이게 나중에 밥이 됩니다. 이게, 이게, 이게 참나무 썩은 뿌리를 이렇게 넣어주면은 여기에서 나중에 천마가 또 올라옵니다. 밑에 종건이 엄청 많기 때문에 이걸 먹고 또 나오는 겁니다. 내년 되면은 여기가 뭐 자기만의 구강자리가 되겠지요. 아, 이렇게 흙을 <clears throat> 나무 가지를 넣어주고 흙을 덮은 다음에 여기에다가 참나무 이거 잎, 이파리를 이렇게 덮, 덮어주면은 완벽합니다. 이거 완벽해.
그리고 이 구강자리가 천만원 구강자리 하나 발견하기가 엄청 힘듭니다. 특히 초보자분들 어디에 나오는지를 잘 모르니까. 아, 이걸 지금은 그냥 무조건 발품입니다. 발품. 많이 다니시면은 이렇게 한 자리에서 떼천마도 만나고 마겠지.